테마 12는 기금입니다. 기금. 일단 얘는 회계와 비교해야 되겠죠. 예산과. 예산이 내년에 쓸 거라면은 올해 자금을 확보, 올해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이제 심의받고 의결 받아야 되겠죠. 자금 확보하고 그 다음에 내년에 다 써야 되고 그 다음에 1년 단위로 결산합니다. 근데 기금 그렇지 않습니다. 법에 의해서 이미 자금이 확보돼 있어요. 확보돼 있고 이 중에 일부를 쓸 겁니다. 또 어떤 기금은 쓰는 기금이 아니라 그냥 모으는 기금이야. 금융성이라고 해가지고요. 이런 기금도 있어요. 근데 재정에는 금융성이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금 중에서도 이따 볼 금융성 기금은 빼버리고 뭐 보험이라든지 사업성 기금 이런 거 위주로 이제 특징이 나오는 겁니다. 어쨌든 이 친구는 법에 의해서 자금이 만들어져 있고 그 중에 일부를 운용할 겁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국회 심의 의결 받지 않고 운용했는데 2004년도인가부터는 이 기금도 국회 심의 의결 받아가지고 내년 걸 운용하고 결산도 합니다. 근데 예산은 목적이 좀 명확해요. 목적이 명확하고 쓸 데가 분명한데 좀 통제지향적이란 말이야. 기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어떤 목적만 딱 정해주는 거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쓰라는 이런 게 좀 더 자유로워요. 그러다 보니까 분명히 국회 심의 의결을 받지만 목적 범위 내에서 좀 더 재량껏 쓸 수 있어요. 예산에 비해서. 예산이 좀 더 타이트하게 통제한단 말이야. 그래서 예산에 비해서 좀 더 탄력적이다. 기금은 전부 용도가 정해져 있어요. 용도가 정해져 있으니까 특별회계와 유사해요. 근데 얘는 뭐가 아니야? 예산으로 운영되지 않아. 예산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성 원칙 예외로 보는 겁니다. 됐지? 또 기금은 계속 적립을 해요. 또 회전한다는 거는 이걸 통해서 수익을 추구한다는 거야. 이런 적립이나 수익 자금 가지고 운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세로 운영하는 것보다는 이런 적립이라든지 수익 자금 가지고 운영한다는 거야. 좀 더 시장 논리가 들어온 거죠, 지금. 자, 어쨌든 이 친구도 반드시 법률로 설치해야 돼요. 그러니까 기금마다 개별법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특정한 자금을, 이건 아까 특별회계 니은하고 되게 유사했잖아요. 근데 차이가 있다면 신축적으로 특정한 목적을 위해 특정한 자금을 신축적으로 운영할 때 반드시 법률을 설치한다. 지방이람 조례일 거예요. 특별회계도 지방이람 조례로 설치할 거고요. 어쨌든 얘는 장부를 따로 관리하니까 통일성 원칙 예외. 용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단일성 원칙 예외. 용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통일성 원칙 예외. 그 다음에 얘는 예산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성 원칙 예외예요. 얘는 수혜자가 별도로 따로 존재하다 보니까 무상급부가 아니라 유상급부라고 그래요.
그래서 좀 더 기금이 예산 비해서 자율성이 있다는 겁니다. 기금의 종류가 되게 많죠. 67개가 될 텐데 우리가 볼 거는 금융성은 빼야 돼요. 금융성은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재정으로 안 들어가고 사회보험이라든지 사업성이라든지 이걸 보겠다는 겁니다. 근데 주의할 거는 건강보험은 보다시피 정부 운영으로 운영되지 않고 건강보험 회계로 운영되기 때문에 이거는 국가기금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뭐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모르니까 체크 한번 해보십시오. 대학 교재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본 게 지금 뭘 본 거야? 일반회계, 특별회계, 기금을 보지 않았나요? 자, 예산에는 일반회계와 특별회계가 있는데 일반회계는 기본적으로 소비성이야. 왜 올해 다 써야 돼요. 특별회계도 당연히 올해 다 써야 돼요. 근데 기금은 쓰는 게 목적도 있지만은 일단 기금의 자금을 확보하는 게 목적이에요. 이걸 확보해야지 쓸 수 있으니까요. 적립한다, 쌓아가는 거야, 이렇게. 연금처럼. 그다음에 회전한다. 돈, 수익사, 돈을 굴려가면서 이제 수익을 높인다는 거죠. 그래서 연금이 나왔을 땐 전부 다 뭐다? 기금이야, 연금. 국민연금이든 공무원연금이든 연금이 나왔을 때는 전부 기금으로 운영된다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일반 회계는 순수 공공재에 가깝다 보니까 수혜자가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무상급부야. 반면에 기금은 보다시피 수혜자가 있어요. 수혜자가 내는 게 부담금. 그 다음에 수여제 말고 제3자가 내는 게 출연금이라고 그래요. 출연금. 이런 금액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조세 무상급부가 아니라 유상급부라는 소리야, 이거는. 그리고 특별회계는 그 중간쯤 돼요. 중간쯤. 그 다음에 예산은 규정대로 써야 돼요. 세밀하게 규정이 정해져 있어. 물론 일반회계가 더 세밀할 거고 특별회계 좀 재량이 있지만 그래도 그 규정에 맞게 써야 돼요. 근데 기금은 목적이 있어요. 이 목적에 맞게 네가 재량껏 쓰면 되는 거야. 그래서 예산이 좀 더 합법적이라면은 기금은 좀 더 목적에 맞게 재량껏 쓰다 보니까 합목적적이라고 그러고요. 그다음에 일반 회계는 특정 용도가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 수입과 지출이 연계가 안 돼 있죠. 배제돼 있죠. 이게 일명 통일성 원칙 적용된다는 거야. 근데 특별회계와 기금은 특정한 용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특정한 수입과 특정한 지출 연계돼 있죠. 연계돼 있다는 겁니다. 또 일반회계든 특별회계든 이걸 바꾸고 싶으면 무조건 추경으로 바꿔야 돼요. 추경으로. 물론 전용과 이용도 있겠지만은 이걸 바꿀 때는 추경이 원칙이라는 것. 근데 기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기금은 주요 항목이 있고 세부 항목이 있거든요. 주요 항목이 일명 입법 과목이야. 세부 항목은 행정 과목이에요. 행정 과목은 예산도 마음대로 바꿀 수 있잖아요. 행정부 내에서. 국회에 승인 안 받잖아요. 근데 입법 과목을 바꿀 때는 반드시 승인받고 바꿔야 되잖아. 근데 기금은 더 재량이 있죠. 이런 입법 과목에 해당하는 주요 항목을 바꿀 때 20% 초과할 때 20% 이하라면은 승인을 안 받아도 된다는 소리예요. 국회 의결. 20% 초과할 때 국회 의결 받으라는 소리고 금융성 기금은 무려 30%를 초과할 때만 국회 의결이 필요하다는 거야. 그걸 초과하지 않는다면은 계획을 바꿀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정도로 재량이 있다는 거야. 이것도 시험에 나왔어요. 나왔으니까 이것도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어쨌든 세 개 비교했을 때 일반 회계가 제일 통제적이고 특별회계가 좀 더 중간적이고 기금이 제일 재량적이라는 것 서로 비교 한번 해보십시오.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기금입니다. 그럼 우리가 쓰는 돈은 일반 회계로 쓰는 돈, 특별회계로 쓰는 돈, 이런 금융성 기금 말고 이런 사업성 기금으로 쓰는 돈 세 가지가 있다는 거죠. 그게 정부 재정이 되는 거예요. 정부 재정. 이 세 가지 합친 게 뭐다? 통합 재정이라고 그래요. 근데 기금하고도 일반 회계, 특별회계가 중복분이 발생해. 내부 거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단순하게 일반회계, 특별회계, 기금을 합한 걸 총계라고 한다면 일반회계, 특별회계, 기금에서 내부 거래를 빼준 걸 우리 뭐라고 그래? 순계라고 그래요. 왜 기금은 예산이 아니기 때문에 예산이란 단어를 못 붙이고 총계, 순계야. 만약 기금이 빠진다면 예산 총계, 예산 순계겠죠. 이런 얘기는 이따 볼 통합재정에서 할 겁니다. 감사합니다.